안녕하세요, 야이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제 계정 다섯 개로 만든 오 인 작전반에서 작전 플레이를 해볼 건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좁은 병목 작전을 진행해서 이게 클리어를 못했어요. 완클을 못해서 포인트를 많이 못 벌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작전에서 조금 그걸 만회하기 위해서 작전 난이도를 조금 올렸습니다. 불씨 작전으로 한 단계 난이도를 올렸는데, 요거를 제가 완클을 하게 되면은 지난 작전에서 손해본 포인트를 어느 정도 만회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은 불씨 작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제 생각대로 완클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맵을 조금 살펴봤는데 오늘 불씨 작전은 조금만 플레이를 잘하면 충분히 완클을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계정 하나당 맵 하나씩 공략하는 걸로 해서 충분히 완클을 할 수 있는 상황인데, 현재 제 계정들이 스펙이 다 조금씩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느 계정으로 어느 맵을 들어가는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뭐 모든 작전반에서 동일한 문제일 수 있는데, 레벨이 조금 차이가 나는 계정들이 있다면 고렙 계정에서는 어떤 맵을 가고 저렙 계정에서는 어떤 맵을 가고, 이런 부분들을 작전을 이렇게 짜시는 분들이 어떻게 할지 조금 정해서 알려주시면 작전 클리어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거든요. 지금 오 인 작전반 같은 경우도 약간 맵마다 난이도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맵 같은 경우는 레벨이 높은, 스펙이 높은 계정으로 가고, 난이도가 조금 낮은 맵 같은 경우는 스펙이 조금 낮은 계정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는 제 본계정으로 플레이를 할 거고요. 오늘 본계정은 할당량을 갈 겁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할당량이 나왔는데 그때는 갓비치 계정으로 가서 바로 핵딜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조금 다르게 갈 겁니다. 자, 일단 맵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이번에 나온 할당량 맵은 지난 영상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 런처 수가 좀 많아졌어요. 런처 수가 조금 많아지고 여기 충격탄 발사기도 생기고 런처가 좀 많죠. 그리고 본부 주변에 화염방사기도 좀 많아져가지고 이거 바로 핵딜을 할 수도 있지만 쇼크를 조금 빠르게 많이 쳐야 되기 때문에 조금 불안해가지고, 제가 요즘, 요즘 손이 조금 느려져가지고 이거 조금 불안해서 그냥 본계정에서 탱크 메딕, full powder 탱크 메딕으로 바로 한번 돌면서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무조건 완클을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포인트를 많이 날려먹어가지고 이번 영상에서는 좀 포인트를 벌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연막 쳐준 이유는 여기 런처 하나가 사거리 났는데 메딕들이 여기서부터 맞아버리면 자기네들끼리 치료해주면서 앞으로 전혀 전진을 못하거든요. 자, 그래서 조금 그냥 연막을 사용해가지고, 자, 요렇게 되면은 지네끼리 치료하면서 앞으로 못 나가요, 얘네가. 네, 이럴 때 연막 그냥 사용해서 빠르게 탱크 메딕 쫓아가게 해주는 거 중요합니다.
자, 메딕들을 조금 숨겨주고, 자, 충격탄 발사기가 조금 있으니까 연막을 조금 사용, 아, 연막이 아니라 쇼크를 조금 빨리 사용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쇼크 좀 사용해주고, 어, 런처가 이게 맞아도 죽지 않을 걸 알지만, 오우, 아픈데요? 아픕니다. 런처가 너무 많으니까 조금 아프네요. 자, 쇼 치면서 그냥 밀어버릴게요, 이거는. 자, 충격탄 발사기는 위험하니까 충격포랑해서 같이 쇼크로 묶어버리고, 자, 지금 이 계정이 제가 풀 파우더 상태에 부족 강화도 조금 해놓은 상황이라서 공격력도 상당히 강력하고 에너지도 많아서, 어, 탱크한테 터지나요? 살짝 가려줘야겠다. 살짝 가려주고 포격도 조금 해버릴게요. 그냥 에너지 많이 있으니까 쇼크 한 방 더 사용해주고, 어, 이 강화지뢰 쪽으로 왜 이렇게 가지? 어, 탱크한테 터지는 소리 났어요. 어, 괜찮습니다. 충분히 터져도 한 대 정도는 공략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어, 많이 터지면 안 되는데 그래도. 자, 여기 런처 한 두 개만 더 잡으면은, 어, 하나 더 터졌어요, 탱크. 자, 이제 그냥 탱, 무시하고 갈게요, 그냥. 여기서 더 이러, 이, 더 상대해봤자 좋을 게 없을 것 같아서, 어, 당황했습니다. 생각보다 탱크가 너무 많이 터져가지고 조금 당황했네요. 자, 여기서부터 연막 사용해서 메딕들 좀 살려주고, 약간 지금 조금 대충 하는 것 같을 수 있는데, 아, 대충 하는 것 같을 수 있는데, 이게 말을 하면서 플레이하는 게 생각보다 진짜 어렵거든요. 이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해보시면은 이게 생각보다 진짜 어렵습니다. 이게 정신 집중이 안 되다 보니까 평소에 그냥 혼자 플레이하면서 보이던 것들이 잘 안 보여요. 이게 뭐 에이치피 이런 것도 평소에는 그냥 하면서 보면은 다 보이는데, 아우, 메딕들 다 죽어버렸어요. 이게 말하면서 하면은 많이 안 보여요. 안 보이는 부분이 좀 있어가지고 제가 작전을 그래서 많이 못 올리는 이유가 그거였거든요. 근데 지금 오 인 작전반 영상을 이렇게 올리려는 이유는 작전 영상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우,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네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게 다양한 맵을 공략하는 그런 법들을 조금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영상을 올리는데, 어, 이거 시간이 없어서 또 못 끝내면 안 되죠. 지난 영상에서 제가 탱크 메딕 시간 없어서 하나 못 끝냈죠. 또 그러면 안 되니까. 어, 근데 좀 불안한데요, 이거?
와, 이거 또 못 끝내겠다. 아, 큰일 났다 이거. 아, 이거 또 못 끝내겠는데요? 와, 떠들다가 시간을 못 봐가지고, 아, 이거 망했다. 와, 충분히 클리어할 수 있는 맵인데, 아, 망했네요. 시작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 오십칠 포인트밖에 못 먹었어요. 할당량을 제가 클리어하게 되면은 백칠 포인트를 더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백칠 포인트가 안 되는 맵이 지금 저지대 맵이에요. 이렇게 되면 저지대는 볼 것도 없이 그냥 취소, 안 갑니다. 그냥 포인트를 더 먹어야 되기 때문에, 아, 요거는 좀 아쉽지만 저지대는 포기. 일단 저지대 맵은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저지대 맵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런처 네 개를 제거하고 여기 가운데, 런처 네 개 가운데로 들어가면은 런처가 공격을 못 하거든요. 가운데로 침투해서 여기 있는 기관포나 이런 것들의 쇼크를 조금 사용하고 런처 네 개 잡은 다음에 밑으로 빠집니다. 밑으로 빠져서 여기 아래쪽에서부터 방어타워 밀고 프리 딜 하듯이 공격하면 되거든요. 제가 요거는 이 오늘은 저지대는 플레이하지 못할 것 같고, 제가 다음에 저지대는 한번 공략 영상 네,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아니면 제가 오인 작전 플레이하다가 자주 나오는 맵이거든요. 저지대는. 네, 그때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지대는 패스. 자, 이제 다른 계정으로 넘어갈게요. 두 번째로 오십일 레벨 commander 계정으로 플레이를 할 건데, 제가 방금 전에 미스났던 할당량부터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 계정이 스펙이 조금 낮기 때문에 이 계정으로 할당량 마무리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릴 때 런처가 닿기 때문에 안전하게 내려야죠. 연막 한 두 개 그냥 여유있게 사용한다 생각하고, 연막 flare landing을 조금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처음에 손에 안 익을 때는 세 부대 내리고 연막을 더 사용한다 생각하시면 되고, 조금 손에 익으시면은 네 부대 내리고 연막 하나 더 사용하신다 생각하면 되거든요. 처음부터 네 부대를 내리려고 하시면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이거 조금 시간이 타이트할 수 있는데, 처음에는 연막 하나 사용하고 세 부대 내리고 그 다음에 연막 하나 더 사용하고 세 부대 네 부대 내리고 연막 하나 더 사용하는 약간 그런 식으로 가시면 좋습니다. 이게 연막을 처음에는 이 두 개 사용한다고 꼭 그렇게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약간 조금 여유 있게 한 세 개 사용한다 널널하게 생각하고 가시면은 조금 더 편하게 플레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조금 쉽게 생각하셔야지 쉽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붐비치는 쉽게 생각해야지 쉬운 게임입니다. 어렵게 생각하면 어우, 지금 조금 위험할 뻔했어요. 아, 연막 안 던져도 되는데. 어렵게 생각하면은 한없이 어려운 게임인데 쉽게 생각하면 진짜 쉬운 게임이거든요. 이거는 약간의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이론만 아시면은 충분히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게임인데 이걸 조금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거는 쉽게 생각하시면 진짜 쉽습니다.
아, 이거 빨리 끝내야 되니까 에너지 조금만 먹고 바로 내려갈게요. 아, 위에 건물들만 다 터트려도 이거 본부 터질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아, 한 턴 만에 못 끝낸 게 진짜 너무 아쉽네요. 아, 요렇게 계획이 자꾸 어그러지면 안 되는데 요즘 작전할 때 자꾸 이런 상황이 발생해요. 아, 또 브릭상사 또 따로 논다. 일로와, 일로와. 아, 안 따라온다 얘. 아, 진짜. 어어어! 아, 망했다, 망했다. 아, 브릭상사 때문에. 아, 저 브릭이 저, 아, 진짜. 브릭이 때문에 망할 뻔했어요. 자, 여기서 쇼 두 방만 딱 사용해주면, 네, 이건 끝나죠. 자, 요렇게 해서 일단 할, 할당량 백육십사 포인트짜리 할당량 계정 두 개로 마무리했습니다. 조금 아쉽긴 하지만 네, 어쩔 수 없죠. 세 번째로 육십 레벨 에비추 계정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이 계정은 맥을 갈 건데 맥은 방어타워 배치에 따라 다르지만 충분히 일 인 클이 가능한 그런 맵이거든요. 맥은 제가 이전에 영상으로 올린 적도 있는데 여기 핵 아래에 있는 아이스 석상 여기 아래쪽으로 침투해서 바로 핵딜을 하면 되거든요. 오늘 핵 에이치피가 이십만에 칠십일만 육천, 백만이 안 돼요. 백만이 안 되면 이거 충분히 핵딜로 바로 날릴 수가 있는데, 아, 영웅을 바꿔야죠. 영웅은 브릭상사로 바꿔서 갈 거고요. 자, 일단 지뢰 제거, 올라가는 길에 있는 지뢰 제거만 조금 확실하게 해준다면, 자, 요거는 무난하게 일 인 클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쇼크는 여기 있는 런처랑 기관포에서 일 쇼, 여기 레이저 이 쇼, 여기 화염방사기랑 기관포에서 삼 쇼, 요렇게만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바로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무조건 일 인 클 해야 됩니다. 자, 지뢰 제거부터, 자, 여기 오케이, 제거됐고, 아, 여기 강화지뢰가 가끔 걸리는 경우가 있던데 일단은 무시하고 가볼게요. 아, 강화지뢰 걸릴 수도 있는데, 자, 요렇게 포탄 세 발로 지뢰 제거 깔끔하게 해주고 가겠습니다. 그냥 바로, 바로 갈게요. 자, 여기에 flare 한 방 찍고, 자, 멀리서부터 내려도 돼요. 멀리서부터. 섬광탄 max 레벨 되면 시간 상당히 길거든요. 네, 이렇게 멀리서부터 내려서 가도 충분히 섬광탄 여유있게 갈 수 있습니다. 상당히 이쁘게 잘 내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로 일 차, 일 차 저기로 한번 침투해주고, 자, 영웅은 조금 늦게 올라갑니다. 이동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여기쯤 갔을 때 출발할까요? 영웅은. 자, 요렇게 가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아이스 석상 아래로 침투합니다. 어, 오케이. 나쁘지 않죠?
자, 상당히 이쁘게 잘 올라가죠. 연막 간격도 괜찮고요. 자, 인식 안 되고 올라가는 게 중요한 거 아시죠? 자, 이렇게 가고 여기 자리 잡는 지역에서는 이 연막 따닥 사용해줍니다. 조금 넓게. 자, 이러면은 거의 끝났습니다. 여기서 전투명령 사용하고 본부를 딱 찍어준 다음에 쇼크를 조금 잘 써야 되거든요. 자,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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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쇼. 어, 조금만 더 늦었다. 아, 기관포의 쇼크가 조금 늦었네요. 자, 충분히 딜 들어가죠. 자, 어, 쇼크 더 안 나온, 어, 끝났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맥을 일 인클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일 인클이 안 되면 이 인클 하시면 되고, 이 인클 안 되면 삼 인클 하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맥은 핵딜로 충분히 제거가 가능한 그런 맵입니다. 자, 백구십 포인트 추가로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네 번째로 육십 레벨 갓비치 계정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계정은 역어셈블러를 갈 거거든요. 자, 맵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역어셈블러는 탱크 메딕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여기 핵 주변에 강화대포가 조금 있어가지고 그냥 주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주카 침투해서 여기 아래쪽에 있는 런처들 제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 핵 우측에 방어타워들 제거한 다음에 네, 본부 딜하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에이치피가 이십만에 삼십오만, 오십오만에 보호막이 백육십오만. 자, 탱크 메딕보다는 올주카로 가는 게 조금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바로 가볼게요. 아, 영웅을 이번에는 에버스파크 데이 데리고 한번 가볼게요. 자, 일단은 여기 아래쪽에서 에너지도 조금 보충할 수 있거든요. 자, 어떻게 가냐면 지뢰 제거 조금 할게요. 지뢰 제거 일단. 어, 포격에 런처가 거의 날아갈 지경이에요, 지금. 이렇게 지뢰 제거하고 아래쪽에서 에너지 조금 먹겠습니다. 아, 다 내리지 말 걸 그랬나? 어, 다 내려도 상관없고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요거는. 자, 에너지 보충하고, 자, 다시 요렇게 내려온 다음에, 자, 여기로 이동을 해서 올라갑니다. 자, 조금 그냥 지금은 넓게 보고 있는데, 아, 아, 런처들 인식했다. 어, 요러면 위험한데? 자, 요렇게 올라갈 거거든요. 아, 크리터 때문에, 아, 런처가 인식 상태 돼버렸네요. 아, 요러면 조금 안 좋은데.
뭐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쇼크을 몇 방 안 써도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여기 자리 잡고 처음에 해킹을 할까 생각했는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쇼크 좀 빠르게. 자, 이렇게 해주면, 자, 바로 런처, 어, 이거 하나 정리 안 되네요. 자, 여기서 조금 빠질게요. 이 런처를 조금 잡아야 돼서 에너지 지금 엄청 많죠? 이게 제가 풀 파우더 상태에다가 부족 강화를 조금 해놨더니 에너지가 지금 너무 많아요. 에너지 부자입니다. 에너지 부자. 에너지 아직도 백오십이나 있어요. 어, 충격질에 밟으면 안 돼. 어, 안 돼. 오케이, 됐고요. 자, 여기 쇼크 사용해 주면서 그냥 밀면 됩니다. 밀면. 자, 여기 기관포 쪽에 로켓 발사기, 아, 로켓 발사기가 아니죠. 런처 한 방 쏴주고. 어우, 포격의 데미지 엄청 잘 들어가네요. 어, 요거는 그냥 포격하고 가도 괜찮을 뻔 했을 것 같네요. 에너지가 많으니까. 자, 크리터 잡고 나가고, 크리터 또 던져주면 되죠. 여기 기관포는 포격해 버릴게요. 아, 방어타워가 이 포인트가 낮은 맵이다 보니까 방어타워가 에이치피가 좀 많이 낮네요. 화염방사기도 그냥 포격해 버리고. 자, 이러면 거의 끝났죠? 네, 이러면 거의 끝났습니다, 지금. 어, 너무 많이 썼나? 어, 끝낼 수 있겠죠? 어, 대포에 조금 맞는데? 끝낼 수 있겠죠, 충분히? 너무 방심했나? 풀파라서 좀 너무 방심했나? 아우. 네, 끝낼 수는 있겠는데 의외로 손실이 좀 많이 났네요. 자, 이렇게 해서 백십이 포인트 추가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는 오십삼 레벨 commander 계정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현재 남은 맵이 저지대랑 왜곡인데 저지대는 팔십육 포인트고 왜곡은 백삼십팔 포인트입니다. 자, 이런 상황이라면 파우더를 조금 사용해야 되더라도 왜곡을 가는 게 낫습니다. 왜곡을 가야지 포인트를 조금 많이 획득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왜곡을 갈 거고요. 왜곡을 만약에 클리어하게 되면은 육백사 점까지 획득이 가능하네요. 이러면 지난 작전이랑 합쳐서 천 점 이상 획득하는 거니까 어느 정도는 만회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왜곡 맵부터 한번 볼게요. 자, 이번에 나온 왜곡 맵은 일단 힘의 핵은 이십만에 사십오만 육천, 육십오만 육천이면 지금 이 계정으로 십 초 동안 딜에서 어느 정도 정리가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살짝 불안한 감도 있는데, 자, 일단 오늘은 딜은 여기 화염방사기랑 화염방사기 사거리를 고려했을 때 네, 여기 런처랑 여기 쇼크 런처, 여기 요렇게 두 개 사이로 약간 위쪽으로 침투해서 바로 본부딜을 하면 되는데, 그러면 여기 로켓 발사기, 여기 런처 두 개는 공격을 못합니다. 근데 여기 쇼크 런처는 공격을 하기 때문에 쇼크를 여기 쇼크 런처 두 개랑 기관포에서 일 쇼, 자, 그 다음에 여기 기관포랑 런처에서 이 쇼, 그리고 위쪽에 있는 런처에서 삼 쇼, 요렇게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아래쪽에 런처는 사거리 안 닿고요. 자, 내릴 때 지금 여기 런처가 살짝 위험해 보이긴 하는데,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괜찮을 것 같고, 여기 지뢰를 조금 제거해야 되는데, 아, 요거 지뢰 한 방에 제거 못하면은 에너지 소모가 조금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에너지만 조금 보충하고 플레이하면은 좀 더 안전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전투적 에너지 걸작품에만 제가 파우더를 조금 사용하도록 할게요. 부대 공격력까지 두 개만 파우더 사용하도록 할게요. 이게 전투적 에너지만 서, 그 파우더 하면 되지 왜 부대 공격까지 파우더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요렇게 하는 게 더 낫습니다. 혹시라도 제가 플레이하다가 뜻하지 않은 손실이 발생을 하게 되면 제 계산이 조금 어그러질 수 있는데, 그때 부대 공격력 석상에 파우더가 돼 있다면 요게 어느 정도 만회가 되거든요. 자, 그래서 저는 일단 전투적 에너지 걸작품과 부대 공격력 걸작품 두 개에만 파우더를 조금 사용했습니다. 자, 요거 내릴 때는 여기에 연막 하나 던져놓고 요렇게 내리면 됩니다. 이렇게 내리면 어, 런처가 조금 위험해 보이는데 안 날라오죠? 자, 그 다음, 아, 저기 지뢰 제거 안 했다. 자, 일단 여기로 한번 대기할게요. 아, 이거는 어, 역시 지뢰 제거가 제 생각대로 안 됐어요. 어, 이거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 위험. 어, 지뢰 제거 먼저 하고, 먼저 하고 갔어야 되는데 조금 정신이 없었네요. 플레이가 순서가 너무 그냥 엉망진창입니다. 자, 요렇게 침투해서 바로 본부딜 하면 되거든요. 에너지는 충분히 나오고 전투명령 사용해주고 본부 찍으면 되죠. 자, 쇼크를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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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쇼. 자, 요렇게 해주면 되죠. 자, 이러면은 딜 충분히 들어가고, 아, 이거 파우더 안 해도 될 뻔했네요. 에너지가 삼십삼 남았는데 파우더 안 했어도 괜찮을 뻔했겠네요. 근데 조금 더 안전하게 가기 위한 거니까 요 정도 파우더 사용은 네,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 제 계정 다섯 개로 만든 오 인 작전반에서 작전 플레이를 해봤는데, 자, 결과를 보면, 자, 일단 할당량을 아, 일 인클 못한 게 진짜 아쉽네요. 이것만 일 인클 했으면 오늘 왕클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조금 아쉽지만 일단 왕클에는 실패를 했고, 할당량, 그 다음에 할당량을 이렇게 계정 두 개로 마무리했고, 에비추 계정으로 맥 마무리, 그 다음에 갓비치 계정으로 역어셈블러 원클, 그리고 마지막으로 커맨더 계정으로 왜곡 원클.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요번 작전은 육백사 포인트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구천 점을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지 않을까 생각이 되거든요. 자, 일단 제가 약간 랭킹이 오를 때까지는 작전반 포인트는 약간 비밀로 할게요. 요거는 제가 랭킹 조금 접근해 가면은 그때부터 제대로 공개해서 포인트 한번 집중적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제 계정 다섯 개로 만든 오 인 작전반 플레이 영상을 자주 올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많은 기대와 관심 그리고 응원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